요즘 이런 칫솔 상품으로 출시되긴 하는데 이거는 구석구석 닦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. 우리가 큰 차를 가지고서 골목골목을 누리기는 힘들잖아요. 근데 이렇게 큰 거는 입안에서 여러 가지 각도나 위치로 이게 접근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권장도 안 하고 사용도 안 합니다. 일단은 미세모가 있어야지 틈 사이를 잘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미세모 있는 거면서 헤드의 크기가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그런 칫솔을 선호합니다. 헤드가 작고 미세모니까 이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가격도 다섯 개에 이천 원이면 좋은 가격대인 것 같기는 하네요.
하나 사면 몇 달 정도 쓸 수 있나요?
칫솔이 꽃이 피었다라고 하죠. 바깥으로 이렇게 벌어진 게 눈에 거슬리기 시작하면 바꾸면 되죠. 그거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. 형편 좋으면 이런 걸 사서 일회용으로 써도 되지. 하지만 <laughs> 우리의 형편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변형이 왔다, 구석구석 파고드는 능력이 떨어진다 하면은 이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.